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끝. 명령 확인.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뭐랄까요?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예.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부속 건물 완성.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끝. 작업 끝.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인했다 본부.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목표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골리앗 가동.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베스핀
시스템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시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확인 완료.
그렇게 하죠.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예, 대장님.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골리앗 가동.
준비됐습니다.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시스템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작동 중.
연구 완료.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통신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마누라 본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시스템 작동 중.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마누라 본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수신 완료. 수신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확인했다 본부.
사령관님, 가자.
확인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치, 십이 풀 할 때 이 빌드 옛날 맞아. 답도 없지 이거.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